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읽을 말씀은 민수기 24장부터 27장입니다. 묵상의 주제, 아바림산에 올라가라. 아바림산. 모세가 마지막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그 산에서 모세의 종족은 더 이상 성경에 나타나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데려가셨는데 그 산이 아바림산 또는 느보산, 여러 개, 비스가산 이렇게 여러 가지 지명으로 불려집니다. 우리가 이 아바림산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우리 이번 주 암송할 성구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왜 아바림산, 느보산, 비스가산 이렇게 여러 지명으로 소개가 되는가? 우리가 이 아바림산을 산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아바림 산맥 이렇게 부르는 게 정확합니다. 우리가 산맥에 여러 산봉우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느보산이 있고 비스가산이 있고, 그래서 여러 산봉우리들 중에 가장 높은 봉우리, 그것을 느보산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산맥에 있는 여러 산들, 우리가 흔히 금강산 그러면 금강산 전체에 12,000봉이 있다. 봉우리마다 다 명칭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아바림 산맥에 느보산이 있고 비스가산이 있기 때문에 어떤 때는 아바림산, 어떤 때는 느보산, 어떤 때는 비스가산. 그러면서 이 아바림의 의미가 무엇이냐? 이 아바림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아바르라는 동사에서 파생이 됩니다. 아바르는 건너갔다 그런 뜻입니다. 건너갔다. 약속의 땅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면 건너편에 아바림 산맥이 있고 거기에 느보산, 비스가산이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 건너편에 보이는 산, 건너갔다 그런 뜻입니다.
먼저 이 지명을 이해를 해 주시고, 그러면 오늘 우리가 묵상의 주제가 있는 민수기 27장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아멘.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애굽에서 400년 넘게 종살이하던 하나님의 백성 히브리 민족, 하나님이 어느 날 미디안 광야에 모세를 불러 세우시고 너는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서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에 순종해서 히브리 민족을 거느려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광야 생활을 무려 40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을 마칠 즈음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너 이 아바림산에 올라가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봐라. 보기만 하고 어떡한다고 그랬습니까? 너는 그 땅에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표면적인 이유는 모세가 왜 거룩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느냐? 민수기 20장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참 납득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모세처럼 온유함이 이 지구상에서 최고의 온유함을 지닌 사람을 모세라고 일컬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다. 반석을 쳐서 물을 나게 했던 그 사건, 그리고 민수기에 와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런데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물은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모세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한 것 때문에 그 땅을 보기만 해라.
성경에 보면 모세가 나이가 120이 되도록 눈이 흐리지 않았다. 그 흐리지 않았다고 하는 표적이 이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약속의 땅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아바림산에서 저 북쪽 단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단 지파가 차지한 땅까지 그게 직선거리가 160km가 넘습니다. 그걸 다 봤다는 겁니다. 얼마나 눈이 흐리지 않았으면 그것을 모두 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한다. 또 한 구절 볼까요? 오늘 민수기 27장 14절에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제 너희가 내 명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나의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라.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 치는 것과 명하는 것 그 차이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지 못했다고 꾸짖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아무도 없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은 성경적인 이유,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영적인 이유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느냐? 마태복음 17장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때에 마태복음 17장 3절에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는 것이 저희에게 보이거늘, 변화산에서 모세가 등장하고 엘리야가 등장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모세를 목격했습니까? 엘리야를 목격했습니까? 그런데 척 보니까 모세, 척 보니까 엘리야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을 나누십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또 누가복음 24장 27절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와 함께 길을 가던 중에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 변화산의 모세와 엘리야는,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예언된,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누가복음 24장 44절에 정확하게 명시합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이게 성경 전체를 말씀한 겁니다. 모세의 율법, 토라, 선지자의 글, 선지서, 시편, 성문서. 그러니까 성경 전체, 유대인들은 성경을 신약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구약이라고 하질 않고 율법, 선지서, 성문서, 그 토라, 느비임, 케투빔, 그 첫 글자 이니셜을 따서 TNK, 이게 발음이 안 되기 때문에 발음 아 모음을 붙여서 타나크, 이게 유대인의 성경책 이름입니다. 그래서 타나크라고 하는 타이틀로 성경이 출판됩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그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모든 성경, 타나크, 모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언된 대로. 그러면 왜 변화산에 모세가 예수님과 함께 대화했다고 하는 것, 이것만 보면 분명히 아, 모세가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가 하는 그 이유를 우리는 성경적으로 찾아야 됩니다. 뭐 때문에 그럴까요? 모세는 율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7장에 모세가 아바림산에서 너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나는 못 들어가더라도 이 백성들을 지도자가 없이 그 땅으로 들여보내지 마시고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 이들을 이끌 사람을 세워주십시오. 그때 누구를 세웠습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신약에서 이름을 바꾸면 뭐가 됩니까? 그게 헬라식으로 하면 예수가 되는 겁니다. 같은 뜻입니다. 여호수아나 예수. 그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마태복음 5장 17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건 폐하는 것이 아니야. 완전케 하는 것이야. 어떻게 완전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13장 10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래서 모세의 역할은 여기까지 아바림산까지다. 그 다음에는 율법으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그 땅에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표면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것이라고 경고하셨지만은 성경적인 영적인 이유는 사랑으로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믿음의 주만 바라보자. 어느 교회도 아니고 어느 교단도 아니고 어느 목회자도 아니고 어느 부흥사도 아니고 오직 믿음의 주만 바라보자. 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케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우리는 더욱더 이 영들 분별의 은사, 영들 분별의 은혜, 이것이 가장 소중한 은사요 귀한 은혜라고 하겠습니다. 왜? 말씀을 바르게 읽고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하지 아니하면 우리 믿음이 순식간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으로 오늘 내 삶의 자리, 내 삶의 현장이 불락지 교회로 세워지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워 그 다음 때를 이어가게 하셨던 우리 하나님, 오늘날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온전히 이루지 못할 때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계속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 감사합니다. 비옵기는 오늘 이 하루가 주의 백성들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격 찬양하면서 불락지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일에 성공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